안녕하십니까, 스위머 팝입니다. 제가 금주하면서 만약에 제 주변에 저같이 엄청 술 좋아하는 사람인데 술을 끊는 사람이 있다면 좀 물어보고 싶어요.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고 뭐 아무튼 그런 조언들을 듣고 싶은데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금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뭐 술을 끊은 지 얼마 안 된 분들에게 뭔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, 그런 게 있어서 오늘 캠핑 왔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전 이제 거의 한 팔 개월째 금주를 하고 있는데, 그 금주하면 좋은 장점들 있잖아요. 유튜브에 찾아보면 뭐 피부가 좋아지고 뭐 상쾌해지고 돈을 아끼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사실 보니까 그런 게 초반에는 조금 느낌이 오다가 지금으로서는 그게 크게 와닿지가 않습니다. 뭐 돈을 몇백만 원 아끼는 것도 아니고 피부가 뭐 백억처럼 막 바뀌는 것도 아니고, 그런 것들은 금주하는데 크게 뭐 영향을 못 주는 것 같아요. 근데 딱 제가 느끼는 거 딱 한 가지는 확실히 그 신체 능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. 뭐 예를 들면 저는 수영을 좋아하는데 체력이 확실히 좋아지고 수영도 되게 빨라졌어요. 그런 신체 능력, 운동 능력, 뭐 뇌의 그런 빠릿빠릿한 회전 같은 그런 일의 능률도 높아지고 확실히 그냥 몸이, 몸이 좋아집니다. 사실 인생 살면서 몸으로 살지 않습니까? 가만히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움직이던 뛰던 일을 하던 손가락을 움직이던 머리를 쓰던 사람이 몸을 쓰는데 그 몸의 능력이 확실히 좋아진 게 느껴집니다. 근데, 근데 만약에 제가 수영이 기록이 삼십 초가 나와요. 근데 술을 안 마셨더니 이십오 초가 나왔어요. 아, 그럼 너무 행복하고 좋고 나는 목표를 달성했다. 그런 거에서 엄청 뭐 희열감이나 성취감을 느끼겠지만, 그냥 삼십 초 나오고 술을 그냥 마실까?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 왜냐면 제가 보니까 술만큼 이렇게 임팩트 있는 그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재미와 그런 엄청난 그런 희열. 제가 뭐 마약을 해본 적은 없지만 그런 마약과 같은 그런 엄청난 그런 임팩트를 주는 것은 살면서 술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뭐 취미도 많고 몰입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술만큼 임팩트를 주는 게 없어요. 그래서 뭔가 좀 조금 밋밋한 게 있습니다. 그 술이 주는 그런 재미와 맛을 애초에 몰랐으면 상관없는데 그 맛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자꾸 그런 술 마셨을 때의 그런 즐거움이 생각나고 그립습니다. 아무튼 되게 몸의 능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하면은 그게, 그것들이 쌓이고 점점 더 좋아질 거라 생각을 하는데 사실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일 년이 목표긴 한데 일 년이 목표이긴 한데 사실 더 할 생각이었어요. 근데 약간은 자신이 조금 떨어졌습니다. 술을 다시 마셔야 되나? 그런 나쁜 생각이 조금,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. 정말 이 술의 그런 악마의 구렁텅이 헤어나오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이렇게나 무섭습니다. 아무튼 결론은 술을 한 칠 개월 정도 끊으니까 몸의 신체 능력이 엄청 좋아짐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술 생각은 아직도 나고 있다는 거, 그겁니다. 네, 그럼 이만 저는 캠핑을 즐기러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